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우농원 시끌벅적 일대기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저 최보살이 오늘 차례 준비를 한다고 몹시 피곤하기도 하고요. 피부가 조금 안 좋아서 진정을 시키기 위해서 팩을 붙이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내일 되면은 이제 새해네요. 정말. 이제 구정을 보내고 청룡회를 맞이하여 박차게 나갈 때입니다. 여러분, 작년에 안 좋았던 모든 일들을 떨쳐버리고요. 올해는 새로운 희망과 청룡이 원래 여러분 뭘 의미하냐면 재물과 좋은 것들을 상징하는 청룡의 해입니다. 그래서 저 최보살도요, 올해는 농사를 많이 잘 지어서 그걸로 인해서 많은 또 기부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최보살 구독 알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야 빨리 우리가 서로 1대1 채팅을 할 수 있고 상담을 할 수 있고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작은 방이 생길 것입니다. 여러분. 자, 오늘 최보살이 너무 피곤해서요. 더듬더듬 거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쁘게 봐주시고요. 여러분들 내일 설 잘 맞이하시고요. 배앓이 너무 많이 드셔서 배앓이 하시지 않도록 적당히 드시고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또 저 최보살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. 오늘 여러분들 이런 모습으로 뵙게 돼요. 정말 유감스럽습니다만 최보살도 인간이기에 피부 조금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자, 제가 여러분들 박카스 짱 피로회복제입니다. 자연 강장제, 저희 보살님들한테 떼놓을 수 없는 음료수겠죠. 자, 여러분들 체력 딸릴 때 박카스 D. 여러분들, 자, 설 잘 보내시고요. 자, 내년에는 정말 다들 힘차게 일어나서 다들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. 자, 수우농원 시끌벅적 일대기였습니다. 최보살 물러갑니다.